가려는 가을따라 한톨 김중열 시 n 낭송. 임을 살포시 어깨 건네어 가을에 실어 싫커정 보내련만 짖궂은 태풍따라 실려 되돌아 가련가요. 오실 듯 가시려는 미소에 보고 싶은 미련에 그마저 안녕이라고 바스락 낙엽 밟는 그림자 지려가는 소리뿐. 되돌아라 길섭의 코스모스일랑 흔들려 안겨오기를 그리도 바랬건만 아니라니 눈물로 기루워라. 설익어 철 이른 사랑이라 밀려 일어가는 침묵의 군무들로 아련히 스러지며 눈짓하며 입맞춤 다시금에 지금도 쫑긋 붉은 입술 내밀고 있으련가만. 감사합니다.